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장입니다. 찬송가 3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시옵시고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주를 믿고 의지하며 걸어가는 성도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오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이 왕 되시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 가운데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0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원래 22절부터 35절 말씀까지인데 30절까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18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함께 보겠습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과 같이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각 마을로 다니시면서 가르침을 베푸셨을 때 어떤 사람이 예수께 나와서 질문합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구원을 받는 자가 그 숫자가 적냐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각 마을을 다니시면서 가르치시는 결과가 그 가르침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들이 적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리고 그 이유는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자가 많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을 듣고 구원을 받는 사람이 적냐는 질문을 듣고 구원을 받는 자가 적다고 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들어가기를 원하여도 구하지 못하는 자가 많다는 것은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할지라도 들어가기 어려운 좁은 문을 이야기하시는 것이고, 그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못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한 사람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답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또 비유를 들어 이야기하십니다. 이 비유의 초점이 앞선 질문의 대답이었다면 그 숫자가 적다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초점을 조금 다른 곳으로 옮기십니다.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들 있지만 그들이 못 들어가는 모습들을 강조하십니다. 주인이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닫고 그 밖에서 그 사람들이 들어가기를 청하는 장면을 묘사하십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주인이 문을 닫고 그들에게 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무리가 하는 대답에 주목하여 보려고 합니다. 주인은 그 들어오려는 사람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을 알지 못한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주인은 예수님의 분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중에 구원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주시는데 그 상황 속에서 들어오지 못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믿음을 가지지 못한 자들은 그 문 밖에 남아서 문이 닫히는 것을 직면합니다. 그때 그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있는 그 길거리에서 주님께서 가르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듣지 않았습니까? 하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행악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 비유를 볼 때 주님께 구원을 받는 자들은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이 조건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가르침을 듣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무리가 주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특히 또 그 무리 중에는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주님과 먹고 마시는 바리새인들 성경 가운데 등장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셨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있었던 사람을 자신의 집에 초대하여 먹고 마심으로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노렸던 것입니다. 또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게 된 동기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너무나 좋은 가르침을 주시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예수님의 질문을 듣고 또 예수님께 질문하고 또 가르침을 듣습니다. 이들의 의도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자신이 높아지려는 것과 또 예수님이 자신들보다 높아지자 예수님을 떨어뜨리려는 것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를 이용하고 또 그를 시샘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지막 구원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은 구원에 초대받지 못하며 그 주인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과 함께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당신의 가르침을 잘 듣지 않았습니까? 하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역시 교회에 나와서 주님의 가르침을 듣습니다. 그리고 함께 교제하고 식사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오늘 주인은 이 집에 초대받지 못하는 무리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행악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주님께 구원을 받는 조건은 주님을 아는 것, 그리고 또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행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가르침을 받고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에서 받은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 그 가르치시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대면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것에 집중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집중하시고 또 주의 가르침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 나가시고 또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행악에서 멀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구원에 참여할 날을 기대하며 이 땅 가운데서 좁은 문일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주목할 것은 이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후에 주어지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주님을 안다고 이야기하며 또 가르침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못 들어오고 이를 갈고 분노하는 그 이유가 되는 사건이 이 비유 다음에 또 등장합니다. 이 집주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지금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많은 유대인들은 자신이 구원받는 조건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고 율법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러니 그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에 이르자. 자신의 그 종족적인 그 특성을 구원의 조건으로 여겼습니다. 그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이 자신들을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만들 입장권처럼 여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비유의 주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앞선 이야기와 이어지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한 여인이 등장했습니다. 어제 귀신 들리고 또 등이 굽어서 펴지 못하는 한 여인을 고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여인은 당시에 주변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당했을 것입니다. 당시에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또 귀신에 들리거나 한 사람들은 일반 유대인들에게 많은 무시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있었다는 전제로 그들을 구원받지 못하는 자처럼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찾아가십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여인은 그 어려움 속에서 놓임을 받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시는 말이 인상 깊습니다. 그 여인을 향해 이렇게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의 딸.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안식일에 그를 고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18해 동안이나 고통받았던 아브라함의 딸을 놓아주는 것이 안식일일지라도 행해야 할 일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여인은 사람들로부터는 무시받았지만 예수님께는 아브라함의 딸로 인정받습니다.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많은 무리들이 이 여인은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여겼지만 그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이야기하며 그 여인이 구원받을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더 나아가십니다. 이러한 무리들뿐만 아니라 동서남북으로부터 많은 무리가 이곳으로 와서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유대인들은 배타적인 민족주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민족만이 구원에 이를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께 택함받지 못한 백성이고 그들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여겼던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들어갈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들어가지 못한다고 여겼던 동서남북에 있는 많은 무리들이 하나님 나라로 나아오는 장면을 묘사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다. 하나님께 먼저 택함을 받은 자들, 그들이 더 구원에 가깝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나중이 되는 경우들이 발생하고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여기는 나중된 사람들이 결국에는 구원에 이르는 먼저 된 자가 되는 경우들도 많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당시의 유대인들, 그리고 여전히 지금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이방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우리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그 잔치를 기대하시고 기억하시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기뻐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능히 감당할 수 없었던 이 좁은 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또 그 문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 끝에 하나님 나라의 잔치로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좁은 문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의 말씀대로 행하며 행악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알고 의지하는 길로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고 또 예수님을 아는 자답게 세상 가운데서 빛을 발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두 가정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박성미 집사님 가정, 주님 안에서 감사와 평안, 그리고 남편 구원과 자녀들 건강하게 지내며 스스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홍정미 집사님 가정, 주님만 의지하는 삶, 또 가족의 구원, 지수 서영의 앞길을 인도하시기를, 초등부 섬김과 또 건강과 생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시고 또 오늘 말씀 기억하시며 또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되새깁니다. 하나님, 우리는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하지 않고 또 세상적으로 넓은 길, 편안한 삶을 추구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주께서 그 좁은 문으로 우리를 부르